꽃보다 개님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꽃보다 개님들의 호두댁입니다. 오늘은 호두댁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을 때 누가 누가 더 잘 반겨주나를 촬영해봤는데요. 저희 모찌부터 한번 보실게요. 일단 기본으로 두 바퀴 반 정도 돌아주고요. 온 힘을 다해 목청껏 반겨주네요.
우리 모찌 잘 있었어.
모찌가 엄마 얼마나 보고 싶었는 줄 알아? 참고사항입니다. 첫째, 호두댁 며칠 집 비운 거 아니고요. 두 번째, 평균적으로 난 12시 반에 나갔다가 저녁 8시 반에 돌아온답니다. 세 번째, 집에 호두 할머님은 항상 계시고요. 네 번째, 호두 할머님께서 집에서 모찌 괴롭히시는 거 아니랍니다. 모찌는 요즘에 엄마 연습도 하고 있어요.
모찌야, 엄마? 엄마? 나? 모찌 엄마?
저희 모찌는 또 에베베베도 할 줄 알아요. 말도 하며 온몸으로 반기는 저희 모찌에겐 100점을 주겠습니다. 다음으로 또꾸를 볼게요.
우리 또꾸는 어딨니? 또꾸야. 야, 너 누나 왔는데 거기서 자고 있기야, 진짜?
얘 또꾸야, 너 좀 너무했다.
또꾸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건방진 녀석 같으니라고.
아니, 우리 또꾸는 어딨나?
그 다음날도 역시나 마찬가지였어요.
여기 있네, 우리 또꾸. 또꾸야, 거기서 뭐해, 너? 찜질해? 응?
전기장판이 따뜻해서 그런지 이불 속에서 꼼짝도 못하겠다고.
거기서 찜질하는 거야?
이불 속에서 귤 까먹으면 딱인데 누나 귤 좀 사와. 따뜻한 이불 속에서 꼼짝도 안 하고 눈으로만 인사하는 또꾸에겐 20점을 주겠습니다.
또꾸야,
뭐야? 20점도 너무 많다.
우리 호두 잘 있었어?
호두도 한번 볼게요.
호두 잘 있었어?
앞발로 귀엽게 인사를 건네네요.
어디?
인형도 한번 건드려보고.
호두야, 엄마 사랑해?
사랑을 갈구하지 마. 나는 내추럴한 사랑을 원해. 어머나, 근데 너 호두 지금 동생 괴롭히는 거 아니야?
잘 있었어, 호두야. 엄마 사랑해요.
호두야, 슬리퍼는 갑자기 왜? 엄마, 이거 내가 떨어뜨릴 테니까 주워와.
호두야.
슬리퍼 짝 물고 뛰어다니기까지.
우리 호두는 엄마 오면은 좋아갖고 슬리퍼 짝 물고 와.
다 좋았으나 동생을 살짝 괴롭히고 슬리퍼 짝을 물고 다녔으므로 75점 주겠습니다. 다음으론 저희 별이 보실게요.
별이야, 언니 사랑해?
당연하지. 그런 걸 뭐하러 물어봐?
언니 사랑해, 별이야? 별이 언니 사랑해?
저희 별이는 꼬리 돌아가는 속도도 엄청 빠르답니다. 꼬리콥터는 내가 최고야.
호두, 엄마?
근데 이게 뭐죠?
별이야, 너 갑자기 호두는 왜 휘어감아?
야, 베리 안녕.
꼬리콥터는 제일 빨랐지만 친구를 못되게 괴롭혔으므로 68점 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복돌이는?
언니? 복돌이 누나?
왔니?
뭐지?
그래도 직접 나와서 얼굴은 확인했으므로 또꾸보다 3점 높여서 23점 주겠습니다.
베리야, 베리야, 베리 안녕. 안녕.
최종 스코어입니다. 흠잡을 데 없는 모찌는 100점, 슬리퍼 짝 물기와 동생을 괴롭혀서 호두는 75점, 호두를 심하게 발로 휘어감아서 크게 깎인 별이는 68점, 얼굴만 확인하고 쌩한 복돌이는 23점, 전기장판 깔고 이불 속에서 꼼짝도 안 한 또꾸는 20점입니다. 저희 개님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